목포문학관에서 작가 활동 프로그램으로 동시 창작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함께한 우리 선생님들, 동시와 함께 동심을 노래로 함께 우리 시민들과 함께 공유해보자라는 그런 취지로 김남삼 작곡가님을 초대해서 작곡을 스물세 곡을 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곡을 오늘 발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시간이 많기 때문에 그 사이에 고생한 거, 애쓴 거 이야기는 안 하렵니다. 여기 오신 우리 선생님들, 동시창작 가사를 쓴 선생님들 모두 모두 너무 수고했습니다. 박수를 드리고, 또한 이러한 작곡을 해주시기 위해서 저희들이 초빙한 김남삼 작곡가님을 소개합니다. 김남삼.
백진백진 밝은 얼굴 다섯 둘의 여섯 친구 동글동글 밝은 눈이 바닥바닥 모여 앉았네. 톡톡 알을 깨고 나와 냄비에서 둥실둥실.
가온이가 가온이에요? 가온 가온이가 가온 빠져.
파란 하늘에 뭉게구름 모여 앉아 엄마 아빠 언니 동생 소꿉놀이해요.
아니네. 아니네. 진짜 들어가면 그래서 분명히
꽃 나와라 뚝딱뚝딱 밤 나와라 뚝딱뚝딱 도란도란 글씀짓기 푸른 가족들 셋 넷 다섯 마리 장미소 언덕 너머 꽃동산에 수선화도 피겠지요.
김미영 선생님.
비가 된 밤에는 별빛이 콩콩콩 나무잎도 반짝반짝 속삭이지요.
너 이거 같이 안 할 거야? 그치?
호수가 개구리도 개굴 개굴
목은 나 팔 나와서 문.
축제의 밤이랍니다.